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에 가는 날입니다. 이틀간의 쉬는 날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아침 일찍 부지런히 출발합니다. 이런 거를 아침 노을이라고 하나? 아무튼 정말 예뻐요. 이른 아침에 출발하니까 뭔가 기분도 좋다. 지난번에 한국에 간 게 5월 말이었어서 3개월 만인 것 같아요. 제가 한국에 가면 무엇을 하냐면 맛있는 거 먹고 카페도 가고 산책도 하고 그게 정말 재밌어서 한국에 갑니다. 이번에는 9시 40분 출발하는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요. 우키하에서 공항까지는 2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교통이 좀 불편해서 조금 더 편하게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저도 게스트하우스를 어디에서 할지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역시 공항에서 최대 2시간 이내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버스나 지하철로 한 번에 갈 수 있으면 베스트이긴 해요. 전철에서 버스로 갈아타고 공항 버스를 탑니다. 2시간짜리 긴 여행을 마치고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먼저 출국 심사를 마치겠습니다. 체크인과 출국 심사도 무사히 끝냈습니다. 탑승 시간까지 1시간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최근에 읽고 있는 책을 가져왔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같이 책 읽는 시간. 이 책은 게스트하우스 사업에 참고가 되고 공부도 되고 지금 정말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법원에서 인증으로 출국하시는 나호윤서님, 나호윤서님 계시면 52A
비행기에서는 기절할 것처럼 완전히 잠들어 도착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수 있을까? 너무 걱정이 돼서 사실 밤새 깨어 있었어요. 오랜만에 한국, 역시 1년 동안 살았던 것도 있고 여행이라기보다는 오랜만에 고향에 돌아온 기분이기도 하고 홍대에서 한번 갈아타고 역삼역까지 갑니다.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는 역삼역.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이렇게 한국에 와서 산책을 하고 있으면 한국에서 생활했던 추억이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퇴근하고 나서는 카페 가거나 밤 산책도 많이 했어요. 나가면 카페도 필수로 다녔었어요. 한국에서 카페 다니는 것도 하나의 취미였어요. 테이크아웃 해서 이렇게 산책하면서 돌아다니기도 했어요. 보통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는데 오늘은 할메가 커피라는 거를 시켜 먹거든요. 근데 맛있긴 한데 엄청 달았어서 놀랬어요. 짐을 숙소에 맡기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한국 음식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아요 라고 하면은 역시 찌개나 국밥인 것 같아요. 얼큰 국밥을 좋아하는데 여기는 제 입에서는 너무 매웠어요. 하지만 매운 만큼 중독성이 있네요. 그래서 좀 맛있었어요. 매운 걸 먹으면 단 게 땡기기 마련이죠. 일단 카페에 왔습니다. 저희는 아인슈페너와 말차라떼를 주문했어요. 카페 가면 참고도 되고 배우는 것도 많아요. 인테리어도 마찬가지고요. 한국은 카페가 많고 그리고 다양한 컨셉트와 메뉴가 있어서 카페 탐방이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일단 숙소 방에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7시부터라서 시간이 될 때까지 스위치 게임 하러 왔습니다.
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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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다.
숙소에서는 떡볶이랑 오뎅 같은 거를 배달시켜서 먹었습니다. 밤 산책도 할 예정이었는데 밤새서 그런지 피곤해서 일찍 잤어요.
그리고 아침 체크아웃도 다 하고 나왔습니다. 비행기 시간을 고려해서 오후 3시까지는 자유 시간이에요. 오늘은 제가 한국에서 1년 동안 살았던 동네 왕십리에 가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일본 사람들은 왕십리를 거의 모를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왜 제가 그런 동네를 선택해서 살았냐면 일본 사람들이 적을 것 같은 곳이 좋았어요. 왕십리에서 집을 계약하고 한국어로 면접도 보고 관광 활성화 건무장 같은 것도 참가하고 한국어로 PPT 발표도 했어요. 그 덕분에 워킹홀리데이 중 목표였던 관광 일도 했었어요. 워킹홀리데이 1년이라는 제한된 시간 안에서 제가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 길을 찾아보고 싶었거든요. 이 1년은 나에게 있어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그런 시간이었어요.
이번 역은 한양대, 한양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한장 고장 전에 한양대 앞에서 내려봤습니다. 여기도 자주 걸었던 길이에요. 이 길을 성수 쪽으로 가면 큰 다리와 강이 있습니다. 다리 위에서 야경을 보는 거를 진짜 좋아했습니다. 오늘은 왕십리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돈까스 마제소바집 있고 덮밥집은 진짜 저렴해서 자주 갔어요. 이 길을 돌면 그 칼십리라는 카페가 있는데 여기 2층 창가 쪽 자리가 마음에 들어서 진짜 자주 갔었어요. 이 길도 약간 달라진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일상 풍경이겠지만 외국인 시선에서는 흥미롭기도 해요.
출퇴근할 때 항상 다니던 길인데 정말 많은 날이 있었네요. 테이크아웃 전문 카페가 있었는데 없어졌네요. 그리고 조금 일찍 점심 먹기로 했어요. 한국 처음 왔을 때 육삼냉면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감동했어요. 그리고 육수는 꼭 마셔요. 근데 이런 거는 외국에서는 용기가 좀 필요하죠. 저도 한국에서 가게 들어가는 것조차 용기가 좀 필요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 비빔냉면이 나왔습니다. 홍대에서 처음 먹었는데 계단 올라가서 2층 가게였나? 같이 나오는 이 고기가 진짜 정말 맛있어요. 면을 가위로 자르는 것도 일본에서는 잘 안 해서 한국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일본 사람들은 무조건 좋아할 맛이라고 생각해요. 진짜 맛있었습니다. 식사하고 산책. 아직 다니지 않은 길을 좀 걸어볼까 하고요. 앞으로 게스트하우스에서 카페도 같이 운영하는 걸 생각하고 역시 여러 가지 카페 돌아다니면서 참고하고 싶어요. 시청역에 왔습니다. 걸어서 5분 거리인데 카페를 찾고 있는데 직감으로 여기다 하고 느꼈어요. 이연디엔이라는 카페입니다. 점심시간이라 직장인들이 좀 많아서 잠깐 기다려야겠어요. 예쁜 인테리어와 그 벽에는 손님들의 사진이 가득해요. 사진을 보면 여기서 많은 인연들이 있었던 게 느껴져요. 일생일대의 순간이 있었구나 하고요. 서로의 인생이라는 시간 속에서 우연히 겹치는 순간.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고 오래가는 인연이 될 수도 있고 그게 모르기 때문에 그 시간을 소중히 하고 싶어요. 사진도 약간 구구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혼자 왔는데 저에게 따뜻한 미소로 말을 걸어주신 사장님이 계셨어요. 사람에게서만 받을 수 있는 무언가, 그냥 마음이 채워지는 느낌이었어요. 저도 사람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장소를 만들고 싶다고 다시 느꼈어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 커피도 나왔습니다. 사실 사장님이 다시 말 걸어주셔가지고 잠깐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나갈 때 아이스 커피까지 선물해 주셨습니다. 저도 편지를 급하게 써서 전해드리고 다시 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소중한 시간과 맛있는 커피까지 정말 감사했습니다. 공항 가는 지하철로 갈아타려고 홍대에 왔습니다. 조금 시간이 있어서 마지막으로 카페나 갈까 하는데 근데 줄이 너무 길게 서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포기했습니다. 이제 슬슬 공항으로 가야 되는 시간입니다. 1박 2일 한국 여행. 짧은 시간이었지만 많은 행복을 느꼈습니다. 사실 다음 주에 인생 처음으로 부산에 갈 예정이에요. 그냥 부산 영상도 잘 찍고 오겠습니다.